어, 안녕하세요. 팀 리퀴드 혼다에서 top laner을 맡고 있는 임팩트 정원영입니다. 어, 일단 무난하게 이겼던 것 같아가지고 나쁘지 않은데 아쉬웠던 거는 제가 좀 더 잘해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두 번째 게임이 좀 많이 아쉽네요. 제가 좀 뭐야 잘했던 부분도 라인전에 있었는데 제가 못한 부분이 더 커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불리해져가지고 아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하다가 그 이 대 이 top 싸움에서 이제 승부처였는데 그걸 져버려가지고 그래서 게임 가버렸거든요. 그게 좀 많이 아쉽죠. 그게 좀 미안했고 그거 말고는 뭐 나머지는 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. 카민코프가 게임하는 거 봤는데 그래도 무난하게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와 저게도 그래도 기본기가 좋아서 이겼겠구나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게임 들어가니까 이제 개개인의 기량은 나쁘지 않은데 그 팀적으로 이제 그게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팀적으로 훨씬 잘해가지고 이긴 것 같습니다. 약간 좀 창의적인 플레이나 좀 잘하는 거나 그런 거는 이제 지투가 훨씬 잘하니까 그런 게 오히려 더 무섭지 그냥 정석적으로 하는 거면 국제팀들 다 잘하거든요. 그래서 딱히 뭐 저도 좀 말에 동의하는 것 같아요. 어 일단 많이 편했던 것 같아요. 좀 많이 편하고 좀 게임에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요즘 그 모든 제가 대회장을 많이 가봤지만 LCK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어 뒤에서 소리 들린 건 이제 있죠. 그 약간 헤드셋 벗었을 때 그럴 때 말고 뭐 딱히 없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경기장은 솔직히 어떻게 생기냐에 따라 뭔가 바뀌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분위기랑 약간 온도랑 뭐 책상 높이랑 모니터 그런 게 가장 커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어 많이 신기했죠. 약간 제가 LCK 뛰는 느낌도 많이 나가지고 뭐 이, 이번에밖에 못 뛰는 게 많이 아쉽지만 예, 특히 이번 연은 뭐 즐기다가 가려고요. 어 좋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그 다른 팀보다 좀 더 이점이 있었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약간 좀 넓고 뭐 불편했던 거 많이 없어서 가지고 브라질에서 다른 팀 들어보면 불편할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이점은 이점인 것 같아요. 일단 저희가 메타를 약간 좀 뭐라 하지? 그러니까 아마 모든 팀이 지금 그럴 것 같은데 아마 메타를 <laughs> 모를 거예요. 지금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뭐 다리우스 정글이랑 뭐 아트록스 top이나 뭐 이런 게 더 나올 법 하긴 한데 시도를 하기 이제 좀 빡세니까 그 전에 했던 걸 이제 꺼낸 느낌이 많이 강해가지고 약간 자기네들 이제 나라에서 뭘 잘했던 거를 가져와가지고 그걸 붙는 느낌으로 지금 게임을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가지고 네, 약간 어 라인 싸움만 없어진 거는 이제 아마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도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, 라인 싸움 없는 거. 근데 아 이런 말 하기 좀 그렇긴 하네요. 왜냐면 이, 오늘 라인전 좀 많이 못했어가지고. 그래도 뭐 메타는 아마 바뀌었어도 사 분 오 분에 swap하는 건 똑같이 나올 거고 그걸 어떻게 뭐 대처하냐 마냐가 이제 좀 많이 바뀌겠죠. 그래도 게임 보는 건 더 좋은 것 같아요. 다 뭐 잘하는 선수들이라. 근데 아마 음 뭐 다 잘하는 선수고 뭐 칸나 제우스 선수 워낙 유명하니까 제가 그게 목표긴 하거든요. 약간 제가 이 사람들한테 안 밀리는 게 그래서 오늘은 그걸 좀 실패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뭐 카운터 matchup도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많이 아쉽고 내일 잘해야죠. 결승 가면 진짜 잘한 거고 일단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엘피엘이랑 LCK가 워낙 잘하니까 디테일이 엄청 좋아요. 그 장 그거 하나하나가 그런 거를 이제 좀 저희가 더 배우면서 해야 되는데 아쉬운 게 scrim을 잘 못하고 있어요. 너무 짧으니까 아마 같이 서로 scrim을 못하고 있는데 그런 걸 뭐 더 배우면서 더 잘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저희도 이번에 팀 작년 그대로 이번 년 왔는데 국제대회에서 더, 조- 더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 들어가지고 그게 목표인 것 같아요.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자. 어, 오늘 게임 뭐 유럽한테 이겨가지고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뭐 저도 솔직히 뭐 게임하면서 약간 아, 유럽 이기네 하면서 이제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같은 부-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내일도 꼭 뭐 내일이랑 이번 주 그냥 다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